독쌤이 보고 싶다던 페이크 다큐 캡처 요약물인데요. 니이 누나 일가에 비하면 연기가 짜친다는 평이 있어요.
그거 리디큘러스 마법.
근데 영상으로 보는 게 아니니까 괜찮지 않을까? 보자. 히사루기 탐구. 뭐냐? 과학실? 쑥. 어딘가 음침한 방을 배경으로 한 남자에 대한 글을 읽는 나레이션이 흘러나온다. 응? 이거 소주 아니야? 빨뚜? 아닌가? 참기름병인가? 일본도 소주가 있나? 잡생각을 견딜 수 없는 한 남자가 있었다. 폭력적이고 소심한 성격으로 인해 제대로 취직도 하지 못했다. 남자가 40살이 되었을 즈음 부모님도 돌아가셨다. 남자는 자신의 처지에 분노했다. 아무나 좋으니 이 분노를 해소할 상대가 필요했다. 그리고 남자는 그것을 행동에 옮겼다. 어? 이것만 집중하느라 못 봤는데 화면 이렇게 넓게 잡으니까 이런 거 있어. 사람 얼굴 붙어있고 집 이런 거 붙어있고. 뭐냐? 아무튼 자기 처지를 비관해서 무언가 하려고 함. 이 남자가 타겟인가 보네요. 하교하던 어느 여학생을 납치한 뒤 집에 감금했다. 에? 이 사람은 근데 왜 주시하고 있었어? 헉! 남자의 화풀이 상대가 된 여학생은 얻어맞고 걷어차이고 능욕당했으며 어두운 붙박이장 안에서 생활하게 되었다. 아, 이 남자가 범인인가 보네. 히사루기 탐구. 그 남자의 이름은 야마네라고 한다. 기분 나쁜 이야기와 음침한 방에서 한 남자의 사진에 가위를 박아대는 여성의 모습이 등장한다. 노트북으로 무언가 읽고 있는 남성. 야, 너 담배 필 거면 창문이라도 좀 열어. 어? 약간 광수씨 닮지 않았어요? <laughs> 이광수씨? 그치, 닮았지? 살짝 느낌 있죠? 광수씨 잘생기게 나올 때랑 닮았어. 약간 1초. <laughs> 약간 엄태구씨 느낌도 있다고. <laughs> 그러네. 글을 일단 집안에서 담배 피우는 친구에게 한 소리를 한다. 진짜 싫은가 보네. 니노세 츠무기, 츠무기짱. 그 다음에 우스리 신냐. <laughs> 츠무기는 담배 연기 때문에 눈 나빠지면 어떡하냐며 투덜대고, 우스리는 컴퓨터를 너무 많이 봐서 나빠진 거라며 가볍게 티격태격한다. 츠무기는 예전부터 이런 괴담 같은 것을 좋아했다고 한다. 우스리는 무서운 이야기면 차라리 유튜브를 찾는 게 빠르지 않냐고 하지만 츠무기는 이런 작은 사이트를 더 선호하는 것 같다. 유튜브에서는 느낄 수 없는 이런 괴담의 맛이지. 올라온 괴담의 양이 적기 때문에 오히려 괴담에 대해 토론하는 사람이 많아. 그리고 우스리에게 게시글 댓글란을 보여주는 츠무기. 그렇다곤 해도 방금 읽은 괴담은 전혀 안 무서웠다고 한다. 처음에 등장한 야마네에 대한 글은 방금 츠무기가 읽은 괴담 중 하나. 코마세라는 제목도 무슨 의미인지 전혀 모르겠어. 코마세? 히사루기네. 히사루기? 댓글란에 적혀있던데? 이거 히사루기 같은데? 이거 히사루기 얘기의 원본이네요. 히사루기라는 단어를 언급하는 댓글들이 달려있었다. 하지만 방금 츠무기가 읽은 괴담에는 히사루기라는 단어는 없었고 히사루기라는 단어의 의미도 몰라 의문스러워한다. 야, 얘는 왜 이렇게 잘 알아? 아, 분탕이잖아. <laughs> 분탕이잖음. 아, 이거 그거네. 크크. 어? 아, 이거 그거네 하는 그거 낚시 그런 느낌인가? 히사루기? 하지만 어째서인지 그 히사루기라는 단어 츠무기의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는다.
히사루기에 대해 알게 된 다음날, 오늘도 괴담 사이트를 전전하고 있는 츠무기. 나레이션에 의하면 츠무기는 현재 대학교 2학년으로 지루한 일상을 괴담이나 오컬트 관련 글을 읽으며 해소하고 있다고 한다. 오늘 읽는 괴담은 붉은 여자. 히사루기잖아 이거. <laughs> 뭐야, 님들 히사루기가 뭐임요. 거기뿐 아니라 다른 괴담 사이트에도 그 단어가 있었어. 의구심이 든 츠무기가 조사해본 결과 코마세라는 사이트 이외에도 대부분의 괴담 사이트에 히사루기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었다. 우스리는 그냥 분탕이 도배글 쓰는 거 아니냐고 하지만 비슷한 이름이 너무 많은데 이러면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잖아. 가장 예전에 달린 게 6년 전이야. 6년 동안이나 같은 단어로 도배를 한다고? 이거 비슷한 게 우리나라에도 있나? 뭔가 별 의미 없는데 낚시하려고 일부러 뭔가 있는 척하면서 아 이거 그거네요 막 이렇게 하는 거? 무규 무규규 <laughs> 아니 무규 무규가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뭔가 아무 뜻도 없는 건데 뭔가 있는 척하는 그런 거? 사람 궁금하게 만드는. 흠.
이건 스타시피스네요.
에? 스타시피스가 뭐야? 처음 들어봐. 스타시피스라는 게 진짜 그 있어? 나폴리타님? 스타시피스. 의미 없음 주의. 에? 어떤 <laughs> 도시에 한 소년이 살았습니다. 소년은 공부를 너무 못해서 항상 등수가 바닥이었죠. 학생이 어느 날 길을 가다 엄청 좋은 신발을 보고 사고 싶었지요.
농담하지 마. 스타시피스를 모른다고?
아빠한테 부탁했습니다. 아빠는 아들이 공부를 너무 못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받으면 신발을 사준다고 했죠. 아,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결과는 11등으로 등수가 하나 모자랐어. 소년은 친구들에게 자신의 사연을 이야기했고 아이들의 도움으로 소년은 등수 10등이 되어 당당하게 아빠 앞으로 갔습니다. 성적표를 보여주니 아빠는 이때까지와 다르게 아주 좋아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빠가 신발을 사러 가는 도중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들아, 스타시피스가 뭔지 아니? 모르겠는데요? 진짜 몰라? 몰라요. 정말? 진짜 몰라? 모른다니깐요! 그러자 아빠는 옆에 있던 쓰레기통을 아들에게 던지고 발로 막 밟고 막 난리를 쳤습니다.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물어보세요. 소년은 선생님께 물어봤습니다. 스타시피스가 뭡니까? 학생들과 선생님이 소년을 이상하게 생각했고 선생님은 다시 한번 말해줄래? 하고 다시 말할 것을 제안했죠. 소년은 좀 전과 같이 말하였고 선생님은 교무실로 뛰어갔습니다. 교무실에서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에? 어떻게 우리 학교에 스타시피스를 모르는 사람이 있냐는 게 주제였고 회의에서는 소년을 퇴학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에? 자신의 사연을 들어달라고 1년 동안 편지를 보낸 결과 대부분 <laughs> 비서가 없애버림. <laughs> 대통령님, 스타시피스가 뭡니까? 대통령은 말했습니다. 스타시피스를 모릅니까? 소년은 끄덕거렸고 대통령은 인상을 쓰며 밖으로 나가 임시회의가 열렸습니다. 또 국외 추방한다고? 이런 미친 알려주라고. 스타시피스를 몰랐어. <laughs> 아! 나폴리탄 괴담. 소년은 결국 스타피쉬 피스가 뭔지 죽을 때가 되어서야 알게 된. 이거 빨간 당구공 아니야? 빨간 당구공? 내가 아는 버전은 빨간 당구공 괴담인데. 정확히 똑같음. 그니까 스타시피스 같은 거네. 아무튼 이 뭐였죠? 아무튼 그렇다. 우수리의 사정을 아는 사람한테 좀 알아봐 줄 수 있어? 궁금증을 찾지 못했던 츠무기는 주변에 이런 걸 알만한 사람한테 물어봐 줄 수 있냐고 부탁한다. 우수리 반응을 봐선 이런 게 한두 번도 아닌 모양. 그리고 이걸 왜 우수리한테 알아달라 해.
고등학교 때 친구인데 오컬트 마니아인 놈이 있어. 담배를 사주고 결국 우수리의 지인을 찾아가는데 성공한 츠무기. 우수리는 츠무기가 예전부터 너무 호기심이 많았다며 그러다 험한 꼴 본다고 가볍게 경고를 합니다. 이에 츠무기는 히사루기라는 단어에 뭔가 깊은 의미가 있을 것 같다고 주장합니다. 츠무기가 알아본 결과 그 야마네라는 남자 이야기가 있던 코마세라는 사이트에 유독 히사루기를 언급한 댓글이 많았다고 합니다. 다른 괴담 사이트에는 많아봐야 기껏 2개인데 코마세에는 15개 이상이나 달렸던 것. 이를 통해 츠무기는 그 코마세라는 사이트와 히사루기라는 단어에 뭔가 관련이 있는 게 아닐까 추측한다. 우수리는 폰으로 코마세라는 단어의 의미를 찾아보는데 이것은 물고기 미끼. 여기서부터 근데 뭔가 감이 오지 않아? 그거 같아. 미끼를 물어버린 것이요. 그거 뭐였더라? 미끼를 물어본 것이요. 그 곡성. 곡성처럼, 곡성도, 여러분 곡성 봤어요? 곡성도 의문을 안 가지고 의심을 안 가지고 그 악마 같은 존재가 있다.
놈들도 낚이게 개추 좀 크그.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그냥 넘어갔을 일을 의문을 가지고 막 악마가 있다. 의심스럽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결국 그 사단이 난 거잖아. 그지? 의미 부여 때문에 난리가 났다는 게 결국 그 논지 아니었나? 그죠? 아, 곡성 몇 년 전 건데 아직까지 안 봤으면 볼 생각 없는 거지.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세요. 한 줄 요약해줬으니까는. 이 코마세도 비슷한 걸 것 같아. 물고기 미끼랑 괴담에 대체 무슨 연관이 있는 걸까? 이 히사루기라는 단어에 호기심을 가진 사람들을 이렇게 유혹해가지고 이거를 찾아가지고 이렇게 자기가 알아내는 것처럼 단서를 이렇게 뿌려놔. 그 다음에 와, 내가 진실에 가까워지고 있어 막 이렇게 착각하게 만들어가지고 사람 유혹해가지고 나중에 저주하거나 장기 뜯어가다가 팔거나 막 이러는 거 아니야? 한편 집에서 혼자 코꾸리상을 하고 있다가 초인종 소리에 깜놀하는 어딘가 어설퍼 보이는 우수리의 지인. <laughs> 남자 이름은 부스지마 히데노리. 오커트뿐 아니라 인터넷에 관련된 건 대부분 알고 있다고 한다. <laughs> 첫 만남부터 저돌적인 부스지마에 살짝 당황스러워하는 츠무기. 부스지마는 히사루기라는 단어에 대해 뭔가 알고 있는 거 있어? 어? 야, 아니 농담이 아니라 진짜 여기 참이슬 이런 거 있는데? 뭔가 의미가 있나? 아까 빨뚜도 있었고? 진짜 소주병이잖아. 야, 그리고 이거 애나벨 모형 아님? 이거 애나벨이잖아. 뭔가 의미가 있는 이런 것도? 애나벨 원본 인형이잖아. <laughs> 이거 얘잖아 얘. 응, 응. 아무튼 그런 부스지마. 그는 히사루기에 대해 잘 알고 있었다. <laughs> 무서워. 히사루기는 단어가 아니라 블로그 제목이라며 어떤 사이트를 보여준다. 히사루기 블로그, 에리의 감금일기.
그냥 1호선 코스프레 아님?
여고생 에리를 유괴했으니 일기를 쓴다. 이름도 글 내용도 어딘가 불쾌한 블로그. 다행히 부스지마의 말에 따르면 진짜 범죄를 저지른 건 아니고 여고생을 감금했다는 컨셉으로 글을 쓴 공포 블로그라고 한다. 그런 컨셉인 척 하면서 실제로 가둬놓고 있는 그런 거 아니야? 감금 컨셉으로 글을 썼으면서 사진은 그냥 방만 찍어 올리는 게 고작이라는데 컨셉 맞냐고. 이거 무서워, 이거 뭐야. 부스지마에 의하면 이 블로그에 대해 열심히 조사하던 기자가 있었다고 한다. 사사키 라는 이름의 기자인데 인터넷에서 꽤 유명한 기자였지만 히사루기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산으로 간다는 코멘트를 마지막으로 소식이 끊겼다고 한다. 이후 히사루기 블로그에 대해 알아보면 실종된다는 소문이 퍼졌고 이로 인해 히사루기란 단어는 일종의 저주 글처럼 되었다고. 한창 대화가 이어지던 중 담배가 너무 마려웠던 우수리에 의해 모두 밖으로 나가게 된다. 츠무기는 부스지마에게도 코마세에 올라온 야만의 이야기를 보여준다. 여고생 감금이라는 키워드가 히사루기랑 비슷해서 유독 댓글이 많이 달린 거 아니냐고 추측한다. 그리고 부스지마는 이런 것들에 대해 조사하다 보면 본능적으로 위험하다고 느껴지는 경우가 있는데 히사루기 블로그에서도 그런 기운을 느꼈으니 조심하라고 경고하는 부스지마. 츠무기는 대수롭지 않게 넘긴다. 나는 부스지마의 말을 흘려들은 것을 곧 후회하게 된다. 이거 봐, 낚시라니깐. 센바현, 야마가사시, 카카카 카와와조. <laughs> 이름 진짜 카와와조라는 데가 있어, 동네가? 카와와조. 그리고 다음날 오랜만에 고향으로 귀성한 츠무기. 집에 가는 건 오랜만이니깐 선물이라도 사가는 게 좋으려나? 부모님의 집으로 향하던 츠무기는 어떤 남자를 보게 된다. 왜 이렇게 빠르게? 무섭게? 가방도 다 해줬어. 무슨 일이 있었던 곳인가? 길거리에서 뜬금없이 묵념하는 한 남성을 보고 의아해하는 츠무기. 그리고 자택으로 간 츠무기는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된다. 여기의 경치 어딘가 익숙한데? 어? 뭐가 있나? 그 게시글에 비친 풍경이랑 똑같아. 어디가? 이거만 보고 어떻게 알아? 다음날 어제 묵념하던 남자가 있던 곳으로 돌아와 본 츠무기. 각도는 조금 달라도 사진 속 창문에 비친 광경과 분명 똑같았다. 뭐 어떻게 한 거야? 모르겠는데 비죠. 여기 뭐 있는 거야? 야, 잠깐만! 그냥 방이 아니야. 보여? 개떠가? 여기 여자가 여기 구석에 머리 박고 있는 거 나만 보임? 어? 아니 봐봐. 어? 여자가 아닌가? 옷 걸어놓은 건가? <laughs> 옷 걸어놨나? 주스 착각한 듯. 독돌갑이라고. <laughs> 아니 여자가 여기 머리 박고 있는 거 같지. <laughs> 아, 밝게 올려서 도망간 거 아니냐고.
얘 혼자 SEO 수치 맞네?
<laughs> 에?
드디어 괴담에 뇌가 절여져 버린 거냐?
에? 키루츠뮨 키루츠뮨. 아무튼 그렇다고 하네요. 아, 분명히 여자였는데 여기는 상체고 여기 어깨 이렇게 있고 머리카락 이렇게 있고 하반신에만 뭐 입고 있고. 이 경치 알고 있어? 누군가 츠무기에게 말을 건다. 어? 당신 어제 묵념하던 남자가 말을 걸었다. 그렇구나. 히사루기 블로그 그런 게 있구나. 남자는 히사루기 블로그의 존재에 대해서는 모르는 모양. 확실히 이건 저 풍경이네. 사사키군, 왜 저 풍경을 보고 있었던 거야? 후미노리쿤이라고 불러. 묵념하는 남자의 이름은 사사키 후미노리. 저 장소, 우리 아버지가 자주 가던 곳이야. 이야기를 요약하자면 후미노리는 고향에 돌아올 때마다 추억이 있는 장소를 돌며 아버지를 추모하고 있다고. 어릴 적 곧잘 후미노리를 조사하는데 데려가 주었다는데 어제 묵념했던 것도 그중 하나였다고 한다. 후미노리의 아버지는 탐정 같은 분? 저널리스트. 어? 아까 그 기자! X에 글 올리던 기자! 아니 이게 이렇게 되네? 혹시 아버지 실종되신 거야? 응. 이유는 모르겠는데 15년 전 갑자기 없어지셨어. 역시 후미노리 아버지는 히사루기 블로그를 조사하다 실종된 저널리스트 사사키가 맞는 듯하다. 어허. 어색하다는 거 뭔 느낌인지 알겠다고? 뭔가 약간 진짜 사람을 섭외한 게 아니라 약간 배우를 섭외했다는 느낌이 있긴 있어. 그지? 그리고 실제로 아버지에 대해 실종신고 낸 기사란도 보여준다. 거기 주방에 붙어있던 사진이다. 여고생 감금살인 범인은 자살했나. 그리고 이 기사는 아버지가 실종되기 전 마지막으로 쓴 기사인데 이 사건이 일어난 장소 또한 아마카사시의 카와바초 히사루기 블로그에 올라온 사진 속 장소. 그렇다면 히사루기 블로그에 암시된 사건은 컨셉이 아니라 진짠가? 피해자 여고생 N양은 2개월 감금된 끝에 살해당했다고 한다. 15년 전 벌어진 사건으로 당시 츠무기는 5살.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고향에서 이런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다는 것에 당혹스러워하는데 마을 사람들은 사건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를 거야. 이 기사도 결국 세간엔 알려지지 않았고. 아니, 기사가 나온 거면 세간에 알리긴 한 거 아니야? <laughs> 신문인데? 신문에 냈으면 세간에 알릴만 할 만큼 한 거 아님? 죽은 피해자 부모님들이 기사 내는 걸 반대하셨거든. 딸의 죽음을 이야기거리로 만들기 싫다면서. 납득하지 않는 이유는 아니다. 사건의 범인도 지사죄한 것으로 드러나는 바람에 언론에도 발표되지 않고 흐지부지 되었다 한다. 하지만 어쩐지 후미노리의 아버지 사사키는 사건을 계속 조사했다고 한다. 츠무기는 후미노리에게 혹시 사건의 명칭 같은 게 있었냐 물어본다. 이름. 아버지는 아마 설마 히사루기 사건? 아, 요베츠 사건이라고 불렀었어. 히사루기인 줄 알았나? 요베츠다. 후미노리에게 부탁해 기사를 사진으로 찍어온 쭈무기. 15년 전 고향에서 벌어진 여고생 감금 살인사건과 갑자기 실종된 저널리스트가 조사하고 있었던 히사루기 블로그. 여긴 무언가 연결고리가 있어 보인다. 우슬에게 전화를 걸어 상담하는 쭈무기. 쭈무기가 추측한 바에 의하면 그 히사루기 블로그는 여고생 감금 살인사건의 범인이 실제로 자기의 범행을 기록한 블로그고 붙잡히지 않기 위해 방사진만 올린 것. 아니, 그래서 그걸 어떻게 알아볼 건데? 현재로서는 알아볼 만한 방법도 없지 않냐며 웃어넘기는 무술이. 하지만 쯔무기는 블로그의 서브타이틀인 에리의 감금일기에 주목하며 에리가 피해자 여고생 이름일 거라 추측한다. 실제 피해자 본명을 알면 사건도 밝혀낼 수 있을 거라고. 아니, 그래서 그 이름은 어떻게 알아낼 건데? 너 설마. 부탁해 우슬이. 이번 게 마지막이니까. 또 야, 이 친구가 능력자인데? 담배 한 팩만 사주면 다 찾아줌. 담배 한 팩 더 사줄게. 야, 쭈무기. 그렇게 말하면 내가 해달라는 대로 해줄 거 같냐? 언제 너? 하긴 담배를 받겠다고 이런 부탁을 들어주는 건 뭐 이런 거에 대해 잘 아는 친구한테 물어줄게. <laughs> 친구가 많아. 능력자 친구를 많이 가지고 있는. 아무튼 흡연충 우슬이 덕에 어찌어찌 잘 풀릴 것 같다. 돌아가면서 히사루기 사건에 대해 추리해보는 쭈무기. 히사루기라는 정체불명의 단어는 아마 범인이 자기 이름인 히사유키를 변형한 게 아닐까 생각하는데, 아, 코마세에 올라온 괴담에 나온 이름과 실제 범인의 이름이 일치한다? 야마네 히사유키야? 아무래도 사이트 코마세에도 무언가 있는 듯한데. 한편 집에서 쭈무기가 알려줬던 괴담 코마세를 읽고 있는 부수지마. 그래서 알 수 없는 위화감을 느끼는 중이다. 뭔데? 뭘 느낄 수 있지? 다시 읽어볼까? 잡생각을 견딜 수 없는 한 남자가 폭력적으로 소심한 성격으로 제대로 취직도 못했다. 음? 남자가 40살이 됐을 즈음 부모님도 돌아가시고 자신의 처지에 분노했다.
그리고 남자는 그것을 행동으로 옮겼다. 하교하던 여학생을 납치한 뒤 집에 감금. 화풀이 상대가 된 여학생은 얻어먹고 걷어차이고 능욕당했으며 붙박이장 안에 갇혀있게 되었다. 히사루기 탐구. 그 남자의 이름은 야마네. 그냥 거의 실제 사건 그냥 쓴 건데 무슨 위화감을 찾았다는 거지? 뭘까요? 피해자랑 가해자랑 다 죽었는데 그 동기라던가 사건의 자세한 상황을 알고 있어서 그런가? 여자도 죽었다 그랬어. 2개월 동안 감금했다가. 코마세 이야기에는 나카미네 타다시라는 사람의 연락처가 적혀있는데 야마토 대학의 심리학과 대학 복도를 걸어가고 있는 한 남성. 남자는 5년차 대학 교수로 제자들에게서 자주 간식거리를 선물 받는 등 나름 학생들과 사이도 좋은 것 같아. 정작 본인은 술꾼 입맛이라 곤란하다고. 그리고 남자를 만나러 온 쭈무기. 어? 코마세에 올라온 괴담을 요약하자면 여고생을 죽인 범인이 꿈속에서 여고생 원령에 쫓긴다는 괴담으로서는 평범한 내용. 다만 쯔무기가 의아해했던 것은 전반부의 범인의 범행이 너무 구체적이었다. 아, 그렇네. 우리의 추측이 맞았어. 범인이나 당사자가 아니면 무슨 일을 당했는지 사실은 피해자도 죽어버리고 범인도 죽어버려서 체포도 못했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데 되게 구체적으로 적혀있잖아. 범인의 동기라던가 여자가 당했던 자세한 일에 대해서. 이에 쯔무기는 괴담이라는 사실은 거짓말이고 사건 자체를 기록하려는 게 목적이 아닌가 추측한다. 제 말이 맞나요? 나카미네상. 나카미네상은 사건에 대해 상세하게 적으면 경찰이 바로 지워버리니 어쩔 수 없었다며 아무리 그래도 여기까지 조사하는 사람이 있을 줄은 몰랐다고 웃는다. 그리고 쯔무기는 왜 코마세 이야기를 만든 거냐고 묻는다. 자기 연락처까지 첨부해가면서. 뭘까요? 어, 무서워. 뭔가 수상해. 뭔가 수상한 땡이. 씨. 얼굴 조명도 빨갛고 갑자기 웃는 나카미네. 왜 웃어 왜? 뭐 연구의 일환이라도 꼭 해둘까? 이거 봐. 미쳐버린 대학 교수다. Crazy psycho, crazy psycho doctor야. 내 전공은 범죄 심리학이거든. 요베츠 사건은 정보도 꽤 적었고 말이야. 연구 겸 취미의 일환으로 관심 가는 사건을 조사하고 있었는데 요베츠 사건은 특히 정보량이 적어서 일종의 정보 교환이라도 할 심산으로 연락처를 남겼다고 한다. 하지만 왜 그 사건이죠? 하지만 카와와초의 여고생 감금살인 사건은 범인이 지사츠에서 끝난 사건이다. 그걸 굳이 또 연구할 필요가 있을까? 이거 봐, 표정 수상해. 범인의 아들인가? 아니야, 결혼도 못했다 했잖아. 그치? 자손이 있을 리가 없어. 쯔무기의 질문에 나카미네는 알고 온 거 아니었냐며 오히려 의문을 표한다. 그리고 범인 야마네 히사유키의 일기가 있지 않았냐고 묻는다. 알고 온 거 아니었어요? 일기가 있잖아요. 그 일기의 존재는 쯔무기도 사사키의 기사를 보고 알고 있는 상태. 아, 알았어. <laughs> 뭐야. 범인이 지사츠 하기 전 후회하며 남긴 유서를 기록한 것이라고. 나카미네의 말에 따르면 범인은 자기 집에서 죽었고 시체 주변에 그 일기가 있었다고 한다. 이거 범인도 만들어진 거 아니야? 그리고 나카미네는 자신이 사건의 의문을 품은 원인을 설명해준다. 이런 게 너무 분장티가 나.
<laughs> 뭔가 묘하게 교수 관상도 아니고 친구 관상도 아닌 묘한 이케맨들이 약간 연극 배우 같이 생긴 사람들 여기 나와가지고 머리도 그렇고 자연스러운 생활감이 어떨까? 아무튼 범인 야마네, 그는 지적 장애를 앓고 있었고 특히 언어 능력은 거의 갓난애 수준이라 거의 기본적인 의사소통만 가능했다고. 실제로 히사루기 블로그에 쓴 글도 문장이 엉망진창이었기에 츠무기는 어느 정도 납득한다. 하지만 야마네의 유서는 문법과 단어가 다 정확하게 쓰여 있었다. 어? 지적장애를 앓는 사람이 쓴 글이라기엔 뭔가 이상해. 즉 누군가 야마네를 죽이고 유서는 그 죽인 사람이 대신 쓴 게 아닌가 추측하는데, 그렇다면 영상 극초반부에 가위를 든 여성, 그 여자가 야마네를 죽인 범인일까? 쯔무기도 사건에 대해 뭔가 알게 된다면 나중에 자기한테도 알려달라는 나카미네. 근데 너 단 거 좋아하니? 덤으로 제자들이 준 달달구리도 넘겨준다. 먹으면 안 돼! 싹 다 버려야 돼! 그리고 대학 바깥으로 나와 일기장의 복사본을 보며 생각에 잠긴 쭈무기. 그러다 나카미네가 메모해둔 것을 보고 요베스 사건의 한자 표기를 알게 된다. 그리고 한자어를 토대로 검색해본 결과 요베츠 다케라는 언덕이 나오는데 위치도 사건이 일어난 까마와초, 연관이 있는 장소임이 거의 확실한 상황. 범인의 이름을 따서 요베츠라고 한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범인의 이름이랑 똑같은 언덕이 나온 거임? 갑자기 왜? 범인 이름이 김봉천이라서 봉천 사건인 건데 갑자기 봉천동과도 연관이 있다? 범인 이름은 야마네. 그리고 요베츠 사건이라고 이름 붙인 게 다 이유가 있다 하지 않았나? 너 언젠가 험한 꼴 본다. 예전에 우수리가 장난삼아 했던 경고가 떠오르지만 지금에 와서는 그만두기 싫은 츠무기. 어? 누가 본다! 해! 난 요베츠 다케에 가기로 했다. 그렇게 요베츠 다케로 떠난다. 그리고 떠나는 츠무기를 지켜보는 오프닝의 여성. 뭐야? 이 여자가 죽인 건가? 사실은 범인은 여자? 그렇게 요베츠 다케에 도착한 츠무기. 요베츠 다케는 까마와초의 변두리에 있는 곳이라 인적이 드문 산이라고 한다. 현재 산 중턱까지 왔는데 계속 올라가다 보면 뭔가 알 수 있을까? 이런데 감? 개떡이는? 개떡이 같으면 이런데 감? 근데 이거 뭔가 내가 상상하던 탐정의 일이라서 나 가볼 것 같긴 함. 내가 상상 속에서만 하고 싶었던 일을 이 사람이 실현하고 있어. 야, 근데 이거 왜 혼자 가냐? 친구 불러서 친구랑 같이 가지. 아니면 인터넷에 올려가지고 가실 분 구합니다. 이렇게 해서 가지. 맞네! 기자도 여기서 산에서 실종됐다 했잖아. 그니까 그 무술이랑 같이 가면 되잖아. 우소다였나? 계속 올라가다 보면 뭔가 알 수 있을까? 다만 아직까지 드러난 게 없는 상황. 범인과 별개로 개인적으로 야마네를 원망하고 있던 인물. 야마네는 범인이 확실히 드러나기 전에 죽었기 때문에 만약 누군가 야마네를 죽였다면 개인적으로 사건과 연이 있던 인물일 것이다. 혹은 여학생이 유괴됐을 때부터 사건을 조사하던 인물. 이런데 잘 봐야 되면 숨어있을 수 있음. 예를 들어 가족. 어? 어? 아, 여고생 가족. 츠무기의 추측에 따르면 피해자 여학생 부모가 어찌저찌 야마네의 집을 찾아 습격했지만 딸은 이미 죽었기에 격분한 부모가 야마네를 죽였다. 이것도 신빙성이 없진 않다. 피해자의 부모는 죽은 딸 이름도 비공개 처리하고 언론 보도도 모두 거절한 데다 사는 마을에도 알리지 않을 정도로 철저하게 사건을 숨겼다. 약간 과하지 않나 생각하는 쭈무기. 야마네의 자살에 위화감을 느낀 사람이 나올 게 두려웠던 걸까? 이런데 잘 봐야 돼. 무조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 같은? 그렇다면 쯔무기는 범인이 가장 두려워하는 행동을 하고 있는 걸까? 실종된 사사키도 요베츠 사건을 조사했다면 당연히 이 산에 오지 않았을까? 실종된 사람과 똑같은 짓을 하고 있다는 것을 지각하자 뒤늦게 불안을 느낀 쯔무기. 아니 이걸 이제? 이걸 이제서야? 때마침 우수리에게서 전화가 온다. 어, 우수리! 아버지가 언론사 쪽에서 일하는 친구의 도움을 받아 두 친구 덕을 피해자 이름을 알아냈다고. 네 예상이 맞았어. 야마네가 감금한 여학생 이름은 나카미네 에리. 성이 뭐라고? 나카미네라니까. 아! 쨍그롱. 어쩐지 교수! 관상이 나빴어. 코마세를 읽었을 때 한 가지 위화감을 느꼈다. 잡생각을 멈출 수 없던 남자. 폭력적이고 소심한 성격. 괴담에서는 야마네라는 남자를 불필요하게 악의적으로 묘사하고 있었다. 당신 죽은 여학생의 아버지였군요. 아니 너무 젊은데? 옛날에 일어났던 사건 여학생의 아버지면 더 늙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뺑뺑해. 살쪄서 그런가? 너무 콜라겐 가득해. 솔직히 본인이 고등학생이라 해도 믿겠어. 동안이야 동안. 크크크크. 난 피부과 시술을 받았지. <laughs> 자기를 죽일 거냐고 묻는 츠무기에게 당연히 죽일 거라고 답하는 나카미네. 그래도 츠무기를 죽이는 건 아쉬우니 사건 전말을 얘기해주겠다고 한다. 사실 야마네를 죽인 건 나카미네가 아니라 나카미네의 아내였다고. 아, 피해자 부모 맞네. 까마마초에 살던 나카미네 부부와 딸 에리. 그러나 어느 날 에리가 학교에서 돌아오지 않았다. 필사적으로 찾아다녔다. 그 결과 경찰보다 빨리 야마네의 집을 찾아냈지만 야마네의 답은 그 여자는 이미 죽이고 산에 묻었다고 낄낄낄낄. 분노한 나카미네의 아내가 야마네를 죽였고 지금도 야마네를 원망하며 살고 있다고 한다. 오프닝에 등장한 의문의 여성은 나카미네의 아내였다. 딸을 잃은 판국의 아내마저 잃을 수 없던 나카미네는 가짜 유서를 써서 자살로 위장했다. 경찰도 이에 속아 야마네가 지사체했다고 발표하며 순조롭게 끝난 줄 알았지만 뒤늦게 야마네가 쓴 히사루기 블로그의 존재를 알아버렸다. 누군가 유서와 블로그 속 문장을 대조해본다면 뭔가 이상한 걸 눈치챌 상황. 이에 나카미네는 실제 사건을 감추려 괴담을 쓴 뒤 사건에 대해 조사하려는 사람을 찾아내려 했다. 그게 실종된 사사키와 츠무기였던 것. 여기서 여기로 이어지는 게 아니 유서 의심을 받을까봐 괴담 블로그에 괴담인 척 뿌렸다고? 도대체 어디서 그런 발상이 <laughs> 뭐야 이거. 사사키가 SNS에 마지막으로 남긴 글 때문에 오히려 히사루기 블로그가 유명해진 건 예상외의 일이었다고. 그래서 나카미네는 비슷한 이름의 블로그를 대량으로 만들어 야마네의 블로그를 쉽게 찾을 수 없도록 했다. 유독 비슷한 제목의 블로그가 많았던 건 우연이 아니었다. 물고기 미끼라는 뜻을 가진 코마시는 나카미네가 낚시를 좋아해서 붙인 이름. 아, 그 낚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망치를 가지고 다가오는 나카미네. 츠무기는 뒤늦게 구속을 풀고 달아나려지만 반대쪽은 절벽이었다.
들었어? 센바연 산속에서 시체가 발견됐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라나 봐.
어차피 야쿠자나 그런 위험한 쪽에 관련된 일이겠지.
왜 일부러 위험한 거에 엮이는 걸까? 세상엔 모르는 게 좋은 일이 많은데 말이야.
결국 그렇게 쯔무기는 또 다른 실종자가 되었다. 니니후니 첫 에피소드 히사루기 탐구 끝. 괜찮은데? 약간 서프라이즈 감성으로 재밌었어.
방구석에 여자 귀신 안 보이냐던 독샘이 제일 무서웠다.
<laughs> 아하하. 살짝 부족한 점이 있긴 하네. 그죠? 그 이이누마 일가보다는 퀄리티라던가 아니면은 좀 긴장감을 주는 맛? 이런 게 좀 부족했음. 약간 예상 가능한 느낌이라서 살짝 별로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 재미있었다. 그건 이이누마가 너무 레전드라서 그런 거고요.